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세대 P250 SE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21년식, 주행거리는 9,000km로 신차급 컨디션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6.69로 거의 90% 가까이 남았고요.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에는 PPF 시공되어 있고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뒤쪽 7.39로 95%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시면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고 2열 폴딩 가능하세요. 네, 이 차량 전동 트렁크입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PPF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메르디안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9652km 주행했습니다. 계기판에 내비게이션 작동되고 있고요. 다음으로 핸들 볼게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되어 있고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있습니다. 앞쪽 보시면 HUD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것도 확인했고요. 위쪽에는 2열 끝까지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 ECM 룸미러, 블랙박스, 글로브박스에 하이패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네요.
네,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작동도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전방 카메라도 깔끔하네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오토 스탑 버튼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핸들 뒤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2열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시트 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2열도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고요. 도어 쪽 보시면 뒷자리도 후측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세대 P250 SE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1인 신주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